와, 오랜만에 산 와보니까 보세요. 완전히 이제 풀이 엄청납죠, 입이. 이제는, 이제는 산속에 들어가면 이제 하나도 안, 안 보입니다. 산 못 찾아요. <laughs> 한 오 미터만 들어가면 사람 안 보입니다. 와, 물 좋죠? 자, 여기, 여기서 오늘 산행 시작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인가목. 인가목 있죠? 산, 산해당화. 산해당화도 지금 이제 바람이 흔들립니다. 꽃, 꽃 다 폈네요. 그죠? 오케이. 자, 해발 천 미터까지 올라, 올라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안 좋은데요. 오, 저 구름 보세요, 구름. 쫙, 그죠? 저쪽은 날씨 좋고, 여기. 자, 이렇게 오늘 한번 산행해 보겠습니다. 자, 차가 여기까지 못 들어옵니다. 와, 그동안 그 얼마나 바람이 불었는가. 나무들이 다 써졌어요. <laughs> 길이 없어졌어요, 길이. 나무 다, 나무는 다 넘어져갖고. 여기서는 걸어가겠습니다. 자, 두루미꽃도 이제 올라오네요. 그죠? 두루미, 두루미꽃, 두루미꽃. 자, 마서 두루미요. 올라옵니다. 헐. 한 시간 내려왔는데요. 어, 이제 겨우 잣나무 두 개 보이네요. 헐. 안 따겠습니다. <laughs> 계속 갑니다. 오늘 아무 꽁쩍 같아요. 계속 갑니다. 자, 송아지 발견. 그러니까, 하여튼 시계 따라 이따가 찾아요. 자, 이거 진짜, 진짜, 이거 저 송라 따뜻한 말이 아니에요. 있으니까. 이거, 이거 왔다, 송라 이거. 어, 올라왔다. 에이씨. 하여튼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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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와 봐야 돼. 나 앞에 나부터. 송상 발견. 쭉 구합니다. 에이씨, 안 땁니다. 야, 오늘 정말 사진 먹으면 돼요. 골치 아픈데, 이거. 나도 옥자봐. 꽃 폈네. 가다 꽃이 너무 작아서 이거, 이거 사진 안 찍어지겠네요. 한번 그래 한번 찍어볼까요? 나도 옥자봐 꽃. 볼까요? 너무 작아서 꽃이 안 찍어지려고 그래. 찍어보겠습니다. 야, 그죠? 산나이 발견. 이것도 할래요? 버릴래요?
이제 그냥 버려.
<laughs> 이 말고 따갈까요?
아니,
괜찮아요? 계단 따갑시다 말고. 어, 오늘 꽉 뜰 것 같아요. 여기, 여기도 말고 좀 있고. <laughs> 따갑시다 말고. 야, 오늘 없어, 없어.
어머니 방.
오늘 한번 꽁칠 것 같으니까 요거 따가겠습니다. <laughs> 저, 저건 버리고. 저거 필요하시면 갖다 드릴까요? 상태 좋은데 볼까 볼까? 상태, 상태 좋아요, 이거. 그죠?
잔나비 걸상. 안, 또 혼자 두고 또 따이면 됐죠? 안 따겠습니다. 소나 잔나비 발견. 에이, 닦고, 오늘 다른 거 없으니 이거 닦을까요? 소나 잔나비 두 개. 따겠습니다. 워메, 골차불에 보이라는 송상황이나 차가버섯 안 보이고, 맨 소나, 잔나비 보이네. 잔나비 걸상만. 이거 골차비가, 에이씨, 아이씨. 안 탑니다. 갑니다. 오늘 꽉, 꽉이다, 꽝. 또 바로 이제 소나 잔나비. 아, 방법 없이, 어, 어, 어디다 가야죠? 쪽 가거든. 꽝 킬 수 없잖아요. 딱 갑니다. 세 시간, 세 시간째 헤매고 있는데요. 없어요, 없어, 없어. 와, 골치 아프네. 이렇게 건너가 또 계속 올라갑니다. 여기, 이 자작나무. 왜 이렇게 불탈나다가 말았을까요? 이 자작나무가, 그죠? 불탈났어. 이게 조금이에요. 혼자, 혼자 불난 거예요. <laughs> 타다가 꺼져, 꺼졌네. 다행히. 이 자작나무입니다. 자연 봐라, 자연 봐라. 자, 또 계속 갑니다. 헐, 헐. 비 온다, 비 와. 헐. 그래서 가야죠, 어떡해요. 산속에서 비 맞을 수도 없다요. 가야죠. 이거, 폭우다, 폭우, 폭우. Oh my god. 폭우야, 폭우, 폭우. 이야, 이거 걸쳐, 걸쳐보다, 이거. 오늘 산속에서 비 맞고, 비 맞고, 비 맞고, 비 맞고 죽겠네. 고생하고, 이거, 골치 아프다, 이거. 따, 따, 뭐 따지도 못하고. 이야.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응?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큰 나무 밑에 지금 안 됐습니다. 여기 비 하나도 안 와요. 비 한 발도 없어요. 여기서 쉬었다가, 쉬었다가 비 끝으로 가겠습니다. 비가 엄청 옵니다, 지금. 비가 와서 이거 앞에 비 다 맞고 이제 좀 비가 좀 멈추니까 나오는데 보세요. 상황 있죠. 정상 하나. 오, 오늘 처음 보네. 아, 아까 그거 조금만 버리고 처음 봐, 처음. 정상 따갑니다. 길 따가야죠, 오늘. 저거 할 거 없는데. 따볼게요. 오세요. 툭! 오케이. 오, 이것도 어디, 아이씨. 오늘 제일 크다, 오늘 작아 죽어서. 아이씨. 골치 아프다, 골치 아파. 이거, 어디 가서 갑니다. 떠나 말고, 동상아. 조금해요. 조금도 오늘 뭐 그런 거 없잖아요. 따갑니다. 이게 뭔가요? 저거 아니에요? 은반, 이거 은, 은방울꽃, 은방울꽃 맞죠? 은방울? 이거, 이거 꽃인가요? 처음 보네, 꽃은. 아닌 것 같은데, 은방울꽃이. 에이, 연구해봐, 연구해봐야겠습니다. 아, 이게 뭐예요? 전어나물이에요? 고본이에요? 캐봐, 이거. 아이. 아이, 전어나무 같은데, 모르겠어요. 그래서 갑니다.
이것은 또 제비꽃 같은데 무슨 제비꽃일까요? 꽃이 하얘요. 그죠? 이것도 찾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겼네요. 이거 저거죠? 이게 길마가지나무 열매죠? 맞나요? 맞는 것 같아요. 어. 길마가지나무 열매. 빨갛게 익었어요. 아니, 이거 하트가 없네. 하트가 없어요. 자, 원추리도 저 꽃이 피네요. 그죠? 원추리. 아, 확 폈네요. 풀솜대 꽃. 그죠? 꽃이 위에 있으니까 풀솜대. 야, 많이 폈죠? 모르는 꽃 발견. 저 처음 봅니다, 이거. 이거 뭘까요? 어, 몰라요. 처음 봤어요, 저도. 여기도 있네요. 근데 꼭 파란꽃 종류 같죠? 그럼 무슨 파란꽃일까요? 너도 받고 나도 받고 아닐 것 같은데요. 모르겠습니다. 아, 자, 종말구, 장로 종말구 발견! 따겠습니다. 아, 따갑니다. 종구만. 이게 뭘까요? 조금이나 미나리 냉이, 미나리 냉이. 꽃이 다 폈죠? 이런 참나무 죽은 거 있으면 표가 좀 따가서 구워 먹으려 했더만 없어 없어. 나무 죽은 게 없어. 참나무 죽은 게. 와, 발견. 희귀야생화 붉은 참반디. 자, 이게 이게 붉은 참반디인데요. 색깔이 너무 너무 붉어서 검은색 나죠? 지금 필요합니다. 붉은 참반디 희귀 희귀야생화입니다. 이거 보기 힘든 겁니다. 자, 갑니다. 얘가 붉은 참반디 군락지네요. 이야, 많네요. 여기 진짜 이거 그죠? 오케이, 갑니다. 계속 갑니다. 아, 이제 돌아갑니다. 요게 뭐예요? 파진나물이에요? 연삼? <laughs> 모르겠어요. 아니, 저거 어수리? 맞나? 어수리, 어수, 어수리. 응, 어수리 맞는 것 같아. 어수리 맞는 것 같죠? 응, 어수리. 아, 오늘, 오늘 딴 거 없으니까 이거 닦을까요? 검은 비늘버섯. 닦아, 닦아요? 예, 버리겠습니다. 예, 갑니다. 어이씨, 오늘 표고 좀 몇 개 닦아야 했더니 표고가 없네. 참나무 죽은 게 없어요. 참나무 죽은 게 발견해. 다 살았어. 참나무 조금만 살았어요. 아, 돌아갑니다. 못 가요. 여기 많죠? 이게 한국에서 일 급 보호식물 똑같아요. 동미나리, 동미나리. 같죠? 많습니다. 자, 갑니다.
쥐어전풀? 쥐어전풀도 확 폈죠? 쥐어전풀입니다. Oh my god. 일로 가려니까 이거 늪지, 늪지, 늪지 도저히 못 건너가요. 일로 올라가야 되겠습니다. 어메, 절보 올라가야 되는데 저 두근, 두근 소나무에 소나무 다남인다 보고 올라가겠습니다. 일로 올라가겠습니다. 우와, 여기 이거 올라왔네. 죽냐, 죽었어. 붉은 병꽃나무꽃. 바람에 흔들리죠? 요거 잔대 맞죠, 잔대. 캐볼까요? 심심하니까, 심심하니까 캐볼게요. 자, 캤습니다. 캔 거 아니고 뽑았어요. 잔대 맞네. <laughs> 그래서 뽑았어요. 잔대 맞습니다. 여기 잔대 맞네요. 음. 어쩌라 땅 안 파봤습니다. 땅 안 파면 되죠. 해봐, 요거, 요거 뭐지? 저, 저거 아니요? 창출? 몰라. 땅이니까 잘 몰라서. 자, 갑니다. 어, 가서 봐. 이거 잔대 엄청 많은데요. 요거, 요거, 요거 잔대 맞죠? 짝대가 하나, 둘, 셋, 네 개인데요. 한대, 이거 캐볼까 심심한데? <laughs> 많아요, 여기 잔대. 저기로요. 팠어요. <laughs> 뿌리나 잘라먹고요. <laughs> 대만 잔대 하나 캤습니다. 제가 땅 팠습니다. 아, 저도 이제 땅 팝니다. <laughs> 아, 이거 가져가요? 가져가겠습니다. 잔대. 여기 두릅 봐요. 아, 이거 여기 두릅 먹을만해요. <laughs> 뭐 아무도 안 따갔어요. 두릅 따가겠습니다. 두릅 따가서 먹겠습니다. 많죠, 두릅? 자, 이렇게 해서 돌아갑니다. 저쪽 가면 차 있고요. 어, 뭐, 딴 거 없습니다. 송상 조그만 거 두 개. 말굽 한, 한, 너다섯 개? 어, 끝입니다. 아, 두만 열심히, 두만 있네. 이 두릅 따 다 따가서 또 없고. 아, 이렇게 돌아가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나는 백두산 자연이다.